12월 18일 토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드리십니다. 다 함께 찬송가 305장을 찬송 드리십니다. 305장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은혜 주실 기록된 하나님 말씀 욥기 36장입니다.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 봅니다. 욥기 36장 1절에서 16절까지 봅니다. 16절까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나를 잠깐 용납하라. 내가 그대에게 보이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음이라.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를 돌려보내리라. 진실로 내 말은 거짓이 아니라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그대와 함께 있느니라. 하나님은 능하시나 아무도 멸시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사 악인을 살려두지 아니하시며 고난받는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며 그의 눈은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그를 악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히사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시며 혹시 그들이 족쇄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이 얽매이 얽혔으면 그들의 소행과 악행과 자신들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시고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며 명하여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시나니 만일 그들이 순종하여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요 만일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칼에 망하여 지식이 없이 죽을 것이니라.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은 분노를 쌓으며 하나님이 속박할지라도 도움을 구하지 아니하나니 그들의 몸은 젊어서 죽으며 그들의 생명은 남창과 함께 있도다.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당할 즈음에 그의 귀를 여시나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대를 환난에서 이끌어내사 좁지 않고 넉넉한 곳으로 옮기려 하셨은즉 무릇 그대의 상에는 기름진 것이 놓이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난의 현장은 하나님의 학교입니다. 다시 말하면 많은 사람들이 고난을 통해서 귀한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고난 때에 가장 많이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찌하면 올바로 배울 수 있을까? 배우는 자세는 어떤 것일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엘리후가 욥과 그 친구들을 향해서 하는 말씀 가운데에 찾아보고 큰 은혜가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절을 보겠습니다. 3절이요. 시작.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를 돌려보내리라. 진실로 내 말은 거짓이 아니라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그대와 함께 있느니라. 아멘. 먼 데서 지식을 얻었다. 이 먼 데는 어딜까요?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에게서 지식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압니다. 하나님의 의를 압니다. 그러기에 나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의 의를 다시 드러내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온전한 지식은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오는 것입니다. 온전한 지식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지요. 여러분, 지식이라고 하는 이 지식은 이해력입니다. 분별력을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통찰력을 말합니다. 이 모든 것이 어디서 온다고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한 하나님께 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지혜가 여러분 속에 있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은 의롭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기에 잠깐만 기다려. 내가 한 가지만 더 얘기하겠다. 나는 지식을 저 먼 데서 가져왔는데 그 지식으로 보니까 하나님은 전적으로 의롭다. 모든 하는 일이 의롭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고난의 해결책은 하나님에 대해서 바르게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우리 인생을 어떻게 다루시고 하나님은 왜 고난과 복을 주시며 죄와 의에 대해서 심판을 하시는가, 순종할 때는 어떤 일이 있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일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해결책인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은 하나님의 의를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문제에 대해서 안심할 수 있는 근거를 제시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심과 평강을 누리는 것은 해답을 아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있고 그것을 감사함으로 하리라. 그러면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기서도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게 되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문제 해답을 얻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능력도 생긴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뭘까요? 선하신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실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고난 때에는 성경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필사 프로젝트를 시작했잖아요. 여러분, 성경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의를 알고 하나님 의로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의롭게 처리하시는 것을 알고 그 선하심과 전능하심을 알아 그분이 주시는 위로와 안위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한번 보시죠.
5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은 능하시나 아무도 멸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사 악인을 살려두지 아니하시며 고난받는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며. 7절 그의 눈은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그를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히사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시며. 아멘. 하나님은 능하십니다. 지혜로우십니다. 그러기에 악인을 그냥 살려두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징벌하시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고난자 받는 자에게는 공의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의 눈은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의인은 누구를 의인이라고 말할까요? 구약시대는 율법을 지키고 사는 의롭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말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대에서 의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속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주신 사람입니다. 대속, 속죄하신, 대속하신, 속량물을 제공한 바로 그 사람들, 여러분과 저 아니겠습니까? 눈을 떼지 아니하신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창세 전부터 이미 계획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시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한순간에도 눈을 떼지 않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마지막 날까지 우리에게 눈을 떼지 않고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부활에 참여할 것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날에 누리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시점에서부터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그 하나님은 의로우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눈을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히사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실 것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눈을 떼지 않고 지키십니다. 보호하십니다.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왕좌에 앉히시고 영원토록 존귀하게 높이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은 아닌 것 같지만, 지금은 찌질이 못난 것 같고, 지금은 저 밑에 저속한 인생을 사는 것 같고, 지금은 정말 억눌리고 힘들어 고통스럽게 사는, 늘 불안하고 쫓기고 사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눈을 떼지 아니하십니다. 왕들과 함께 높이실 것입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 지금 이 시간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승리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왜 욥에게는 고난을 당하게 하셨을까요? 그게 관건이잖아요. 아니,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눈을 떼지 않고 계신다는 우리 모두가 왜 어찌하여 이 고난을 당하고 있을까요? 자, 한번 보시죠. 8절입니다. 혹시 그들이 족쇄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에 얽혔으면, 주님의 눈을 떼지 않고 계시는 그 의인이라고 하는 우리 모두가 족쇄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에 얽혔다면, 다시 말하면 고난을 겪고 있다면 왜 그럴까요? 자, 보세요. 9절 10절을 계속해서 봅니다. 그들의 소행과 악행과 자신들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시고 그들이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며 명하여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시나니. 아멘. 그겁니다. 왜 하나님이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눈을 떼지 않고 보호하시는, 지키시는 우리가 고난을 당하나? 겸손해지라는 거예요. 자신을 돌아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소행과 악행의 자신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기 위해서라는 거죠. 나아가서 그들의 눈을 열어서 교훈을 듣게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평온할 때에는 나를 겸손하게 들여다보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고난이 올 때는 겸손해져서 나를 깊이 들여다보게 되지요. 나의 소행과 악행을. 그리고 나가서 귀를 열어서 교훈을 주신다고요. 그리고 명령하셔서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신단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돌아보게 하고 그리고 교훈을 주고 명령하셔서 죄악에서 돌아오게 하시기 위해서 고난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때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형통한 날이 오는 거예요. 보세요. 11절 봅니다. 만일 그들이 순종하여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요. 아멘. 그때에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서면 형통한 날을 보낸다는 거예요. 그리고 즐거운 해를 지내 평생토록 형통하게 지켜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때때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형통한 날이 오게 된다. 하나님은 결코 곤고한 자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구원하십니다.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고난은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평온할 때는 겸손한 마음으로 자신을 돌아볼 힘이 없습니다. 힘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서 죄를 깨닫고 하나님을 더욱 알게 하고 돌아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고난을 주시는 거지요. 그러므로 고난의 현장엔 신자들의 훈련의 장입니다. 이럴 때 여러분 피상적으로 그냥 넘어가지 마십시오. 어떻게 되겠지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게 은혜가 아니거든요. 그게 믿는 사람의 처신이 아닙니다. 이럴 때에 피상적으로 하나님을 또한 자기를 생각하면 결국은 아무것도 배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고난에 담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가르침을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이 이루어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거룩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의를 알게 하시옵소서. 오 주님, 하나님이 그 사랑하는 자에게, 의인에게 눈을 떼지 아니하시는 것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 간절히 주님 원하오니 우리 모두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주님의 눈을 떼지 않고 늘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하신 우리 모두에게 진정으로 하나님이 어떤 것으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게 하시며 끝내는 저 하나님 나라까지 그 영광의 부활과 새하늘과 새 땅에 살게 하실 그날을 바라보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고난이 있을 때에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겸손히 나를 보고 하나님의 의를 발견하고 나아가서 진정으로 거룩한 교훈을 받아 이 땅에서 존귀하게 되는 형통한 날이 이르는 즐거운 해가 지나가는 축복된 삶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와 감동, 위로, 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길로 하나님 주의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 부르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일어납니다. 여러분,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내일 있을 사무총회를 위해서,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 코로나 시대를 위해서 기도하고 자유롭게 일어나시죠. 주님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